네, 반갑습니다. 두각학원에서 영동고 통합사회 한국사를 담당하는 안현준입니다. 이번 시간에 제가 이 학기 중간고사 관련해가지고 좀 안내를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일단 이제 뭐 십 분 내로 딱 요약 좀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십 분만 딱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일단 뭐 내신이 중요하다 뭐 이런 거 다 아실 거고, 근데 이 사진을 제가 왜 가지고 왔냐면, 어, 보통 이제 일 학기 들어가기 전에 뭐 중학생, 이제 중학교 삼 학년 때죠. 중학교 삼 학년 때 같은 경우에 뭐 통사한국사 뭐 할만하지 않을까, 당연히 일 등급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셨을 건데, 어, 막상 일 학기를 해보니까 좀 힘들죠. 그래서 굉장히 좀 공부하는데 어려워하고, 그 다음에 어, 이것까지 해야 돼 이런 거. 그 다음에 또 여-, 국영수에 치이고 이제 하다 보니까 시험에 임박해가지고 벼락치기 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이제 많이 질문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번 이 학기 시작하기 전에도 지금 질문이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뭐 중요하단 거, 그 다음에 뭐 제 소개 이런 거 다 넘기고요. 어, 그 다음에 이번에 아이들 시험 굉장히 잘 봤다 이런 거 좀 말씀드리고, 영동고, 우리 영동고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일 학기 시험을 일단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통은 뭐 몇 번 문제가 어떻고 이렇게 출제되고 그 말씀을 좀 드리는데, 제가 영동은 항상 이렇게 <laughs> 표현을 합니다. 보면 이제 잔잔한 이렇게 바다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영동은 이게 뭐냐면 쉬워 보이는데 바다예요. 바다. 엄청 넓은 바다입니다. 굉장히 좀 넓게 나오기도 하고 시험 범위가 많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깊게 나옵니다. 그래서 굉장히 깊고 넓은 게 바로 영동고 시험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이제 이번 일 학기를 좀 살펴보면 중간고사가 의외로 좀 영동스럽지 않게 쉽게 나왔었고요. 그래서 어 영동 왜 이러지 했는데 역시 기말고사에는 불지옥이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영동형 문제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통사에서도 좀 유형을 굉장히 다양화해가지고 좀 시간을 낭비하게 하는 문제나, 아니면 한국사도 굉장히 지엽적인 문제들도 많이 출제를 했었고, 이 학기 역시 이제 그렇게 아마 출제가 되지 않을까, 기존 영동 스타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말씀드리면 통사는 중간 기말 이렇게 되는데, 특히 기말 같은 경우에는 어, 난이도도 난이도지만 일, 이, 삼, 사, 오 단원 전범위, 즉 중간고사께 여기 전부 다 넘어와가지고 시험을 이렇게 보게 됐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좀 지레 포기하려고 하는 친구들도 좀 있었고요. 물론 사, 오 단원을 중심으로 제가 이제 수업을 진행을 했었는데 거기서 이제 대부분 출제가 많이 됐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국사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제 근현대사 부분에 들어가면서 연도 구분 문제들이 아이들이 굉장히 어려워하는데 역시 이걸로 이제 난이도가 갈렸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영동 같은 경우에 이제 부교재 내에서 사료도 많이 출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까지 정리를 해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학기 때는 어떻게 출제가 될 예정이냐라고 했을 때 여전히 힘들 예정이고, 특히 일 학기 때 했던 통사원은 제가 중학교 사 학년이라고 할 만큼 교과 내용 자체는 어렵지가 않습니다. 유형을 다양화해서 어렵게 할 수 있는데, 통사 이 들어와서 이제 이 학기 때 할 내용은 이제 드디어 아, 이제 이게 고등학교구나라는 이제 맛을 좀 볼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출제가 될 거고요. 뭐 지리나 윤리나 이것도 이제 일 학기 때 했던 부분인데 이것도 조금 어려워지겠지만 뭐 이거는 우리가 충분히 정복이 가능합니다. 근데 법정치 경제 이 부분을 아이들이 굉장히 어려워할 것이고, 특히 법정치는 아이들의 용어를 굉장히 어려워할 거예요. 그래서 무슨 뭐 위헌법률 심판이나 헌법소원 심판이나 그런 용어들이 참 낯설기 때문에 그런 걸 좀 어려워할 것이고, 경제 같은 경우에는 의외로 이게 아이들이 훈련을 안 해서 어려워합니다. 그러니까 많이 풀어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제대로 된 방법을 한번 배워가지고 많이 풀어봐야 되는데 그 부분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 보면 선생님이 필요하고 이거는 코치님이 필요하다. 제가 항상 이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몸에 좀 있게끔 많이 훈련을 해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국사 같은 경우에는 일 학기 중간고사 같은 경우에야 뭐 중학교 때 배웠던 뭐 삼국시대나 고려조선 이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조금 익숙한 부분인데, 이 학기에 배우는 일제강점기나 현대사, 특히 이 부분은 더욱더 연도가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것 때문에 아이들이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특히 이제 보면은 같은 연도 내에서도 사건을 구분해야 하는 이런 문제, 그리고 영동 특유의 긴 사료를 내는 문제들, 그런 식으로 출제가 될 거기 때문에 얘도 어마어마하게 좀 힘들 예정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보통은 설명할 때 막 이럴 거예요 이럴 거예요 겁드리진 않거든요. 근데 이 학기에는 조금 이번에는 긴장을 하고 들어가야 되는 내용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너 수업을 어떻게 할 거냐라고 말씀을 드리면 제 이제 특징이죠. 무한 반복해서 똑같은 말을 계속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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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놨죠. 근데 이제 이걸 막 장황하게 하는 게 아니고 압축을 딱 해서 전달할 거고, 제 별명이 압축의 신이거든요. 예, 그래서 몸무게 빼고 다 압축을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재밌는 수업, 당연히 아이들이 오고 싶어하는 수업을 좀 만들고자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하고 유대관계도 좀 많이 이제 <coughs> 어, 죄송합니다. 만들려고 하고, 그 다음에 멍하게 듣고 있는 수업이 아니라 피티 받는 것처럼 좀 티키타카도 하고 대답도 하고 자기가 뭐라도 스스로 좀 해보고 갈 수 있는 수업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 다음에 뭐 정리하는 습관 이런 것들도 당연히 길러드릴 거고요. 관리 어떻게 할 거냐, 이게 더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당연히 대치동 모든 선생님들이 아마 이렇게 진행을 좀 할 겁니다. 그럼 이제 특이점이 뭐가 있느냐 말하고 <coughs> 배웠고 있네요. 특이점이 뭐가 있냐라고 말씀을 좀 드리면, 일단 클리닉을 제가 직접 주관을 해서 진행을 할 겁니다. 물론 조교쌤이 서포트는 해주겠지만 제가 이제 아이들을 한 명 한 명 좀 직접 봐주고, 왜냐면 아이들이 뭐 이걸 모르는 친구 저걸 모르는 친구 각각 성향이 좀 다르거든요. 예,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과제도 제가 직접 꼼꼼히 관리를 하겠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통사한국사라는 과목이 수업만 들어서 되는 게 아니라 이걸 직접 자기가 해보고 외워보고 해야 되는데 그 확인 작업을 꼼꼼하게 하겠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료 어떻게 할 거냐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일단 뭐 인강에서 제공되지 않은 영동고 전용 자료가 들어갈 거고요. 통사는 많은 유형이 필요하고 특히 영동형 유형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맞춤형 영동 문제를 제공할 거고요. 특히 경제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코칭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훈련 반복 영상도 좀 제공을 할 거고, 특히 한국사 같은 경우에는 시험 범위가 워낙 장황해서 아이들이 뭐 노트 정리하고 뭐 이것저것 하고 길어지거든요. 근데 무조건 교과서가 깡패입니다. 그래서 영동고 전용 교과서 압축 동영상을 제공을 할 건데, 이게 시험 범위 처음부터 끝까지 해가지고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사이에 딱 압축해서 이거를 다섯 번, 여섯 번 계속 돌려볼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한번 제공을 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모든 학교 공통교재로 아마 들어가는 교과 내용이 될 거고요. 특히 영동 전용 교재는 이렇게 아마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거 이제 일 학기 때 저희 썼던 교재의 표지고요. 아마 표지는 실제 이제 사진으로 조금 바뀔 수도 있지만 아무튼 이런 형식으로 영동 전용 교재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뭐 이거 본교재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이게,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교과서 전용 영상인데, 보시면은 이런 영상들을 제가 이제 아이들에게 제공을 해주고, 물론 봤냐 안 봤냐 다 확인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시험 범위를 처음부터 끝까지 해가지고 짧게 끝내고 이거를 반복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한번 만들어 놓은 동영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 학기 때 이게 굉장히 호응이 좋았고 이 학기 때도 계속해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잘 했는지 못했는지 확인 작업까지 전부 다 할 거고요. 확인 작업 할 거고, 일 차 빈칸 뚫고 이 차 빈칸 또 다른 데 뚫고 삼 차 이런 데 다 뚫고 이런 식으로 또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자료는 이런 식으로 제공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 수업 시간은 일요일 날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진행이 되고요. 클리닉은 수업 후에 진행이 될 건데 이게 보통 여섯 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첫 주부터 그러진 않겠지만 이게 진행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과목은 제가 확인 작업하는 게 훨씬 중요한 과목이기 때문에 다른 요일 좀 가능한 시간에 아이들을 불러가지고 확인 작업을 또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건 제가 별도로 문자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요일 보통 일 학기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 또는 수요일 날 진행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와서 좀 외우고 정리하고 그런 시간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이 겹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뭐 인강 신청도 가능은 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통사한국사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개념 정리, 문제풀이, 클리닉까지 한 번에 정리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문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데스크에 하시거나 아니면 여기 저희 연구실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전화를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굉장히 내신 중요하고 특히 이번에 이 학기 절대 포기할 수 없거든요. 자, 영동고 통사한국사 이렇게 맛있게 좀 조리를 해가지고 저희 아이들이 그냥 슉슉 받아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지도를 해보고자 합니다. 성적 향상은 당연하고 공부를 항상 재미있어 하는 아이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